저는 진아라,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감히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했습니다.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겁니다. 병력을 제 주위에 배치해 주십시오. 아군의 psionic 지원이 있으면 놈의 승천을 끝낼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라자. 예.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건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네.
업그레이드를
계속하세요. 예, 예, 대장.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출동 준비 완료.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중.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잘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작전 개시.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왜 한쪽 병력뿐입니까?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양쪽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아, 예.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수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어 드론 활성화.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잘 상황은?
파괴 드론 출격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
밤까마귀 가동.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공격 개시. 목표에 접근합니다.
건설로봇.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제거합니다. 잘 들리.
그대들의 양쪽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크슈르에서 승리하려면 그 힘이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장 상황 검색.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여기는 노바. 프로답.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목표에 접근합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황은?
전장 상황 검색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 듣고 있습니다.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프로다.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방어드론 가동.
이동 중. 적 발견. 알겠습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공격 개시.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듣고 있습니다.
핵탄두 장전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이 핵은 피하는 게 좋을걸? 방어를 시작해볼까?
작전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목표에 접근합니다. 제거합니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상황은? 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밤까마귀 가.
엔진 소리 죽이는데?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반드시 해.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상황은? 끝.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건설로봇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끝난 일이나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드론 활성화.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가고 있...
유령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적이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제가 놈의 숨통을 끊겠... 혼종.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파괴드론.
라크시르가 끝났습니다. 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땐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